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에서 칠 점 오 평 경성책거리로 돌아온 옛따책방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만화책을 갖고 왔습니다. 짜잔! 멋지죠? 원, 투, 짜자자잔. 이게 뭐야? 네, 곧, 곧 아마 넷플릭스에서 상영 예정인 지옥. 어, 이 원작이 만화잖아요. 예, 최규석 작가하고 연상호 작가 만나서 펼치는 어, 만화책인데, 어, 작년에, 작년에 이제 넷플릭스에서 이제 제작 중이다 하면서 이제 이 책이 떠가지고 너무 궁금해서 이제 킵해놨었는데, 드디어 이제 막 추석 때인가 넷플릭스에 이제 상영한다고 했다가 조금 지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픽 작업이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여서 그 작업이 늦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 나올 때쯤에 소개를 해야지라고 이제 짱 박아 놓았던 책인데, 아, 드디어, 드디어. 어, 그래서 이제 후딱 읽었는데, 우와, 만화책을 읽은 지도 오래됐고, 막 이래가지고, 아, 오랜만에 또 괜찮은 만화책 한번 읽어볼까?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읽었는데, 아, 역시 최규석 작가. 아, 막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읽고 나서, 오, 씨, 또 인간에 대해서 또 이렇게 또, 아, 인간이란 뭔가? 라는 것들을 지옥을 통해서 <laughs> 보여주는, 아, 작가들이라니 너무 재밌습니다. 네, 넷플릭스 곧 아주 이게 또 어떻게 영상화가 이루어졌을지 너무 궁금한데, 그 이전에 원작을 먼저 보는 그 즐거움이 있지 않습니까? 네, 책이 너무 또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길 바래요. 지옥, 봉준호 감독이 강력 추천하는 천재적인 경지의 우리말아. 오, 천재적인지 모르, 모르겠고, 아, 어, 너무 최규석 작가답다, 막 이런 생각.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넷플릭스를 너무 많이 <laughs> 봐가지고 드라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거의 다 보고 막 연휴도 있고 이래갖고 막 몰아서 보고 막 그래가지고 더 이상 볼 게 없네. 그래서 아, 이제 중단해야지 해서 정액제를 끊었는데 이거 나올 때쯤에 한번 더 또 들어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재밌네요. 자, 이제 책을 또 이제 살펴봐야죠. 만화책. 오, 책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 어, 일단 띠지 보면은 죄인들이 무책임한 안락사를 누릴 때 선한 자들만 죄의 무게를 떠안는다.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우리는 이미 연상호, 최규석이 그려내는 지옥의 한복판에서 불타고 있다. 봉준호 감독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어, 이 띠지를, 어, 이렇게 이 권의 띠지는 또 다르게 되어 있어요. 유아인, 박정민, 김현주 주연이래요. 오, 아, 유아인이 나오는구나. 이천이십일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제작 중. 이게 책이 나온 거는 작년, 작년이었었는데, 오, 씨, 대박이다. 말하면서 <laughs> 송곳의 최규석, 부산행의 연상호, 합작 만화.
아, 끝내주는 조합인데 어 이게 어떻게 가능했지 하면서 봤는데 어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미 미국, 프랑스, 일본, 대만, 브라질 판권을 수출했고 세계 유수의 만화 출판사들이 주목한 한국 만화라고 해요. 봉준호 감독 강력 추천. 어, 봉준호 감독 너무 많이 나온다. <laughs> 아, 역시. 아, 네. 아카데미상을 받으셨으니까. 음. 그리고 뒷표지로 가보면 어, 이게 만듦새가 너무 뛰어난 게 뭐냐면, 아, 문학동네에서 나, 나와서, 아, 웬만하면 큰 출판사 거를 이렇게 열심히 안 소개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잘 만들었는데. <laughs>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짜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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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이제 작가들 소개가 되어 있고, 뒷표지부터 가볼게요. 부산행 연상호 감독과 송곳 최규석 작가가 합작한 우리 시대의 마스터피스. 오, 뭐지? <laughs> 봉준호 감독 추천글이래요. 예리하고 날카로운 최규석의 그림체는 현대 한국인의 골격과 표정과 주름들을 탁월하게 묘사해내는 수준을 뛰어넘어 그림 속 인물들이 맞닥뜨리는 불안과 공포를 우리의 뼛속까지 고스란히 전달해주는 천재적인 경지에 도달한다. 신의 장난 또는 거대한 무의미라는 단어들로는 도저히 설명될 수 없는 진정 압도적인 공포의 세계. 우리는 이미 연상호, 최규석이 그려낸 지옥의 한복판에서 불타고 있다. 그리고 배우인 박정민, 그 배우는 박배우, 어, 글도 쓰셨잖아요. 작가라고, 배우 점 작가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는데, 혐오와 배타, 그 비교적 편하고 드문 감정을 이용해 편을 가르는 누군가와 쏠려가는 누군가, 그리고 그 모두에게 마녀가 되어버린 누군가. 얼핏 봐도 만화 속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다. 지옥으로의 예언이라는 단순하면서도 극적인 설정 하나로 책은 이 시대의 불안을 명확하게 드러낸다. 심지어 재밌고 긴박하다. 부산행과 사이비 사이의 어느 지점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의견마저 정보가 되어가는 세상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왜 믿고 있는가 생각해 볼 만한 시간을 주는 책이다. 되어 있고요. 연상호의 부산행은 한국 사회를 횡단하는 영화다. 최규석의 송곳은 사회의 부조리한 면을 찌르는 만화다. 달려가는 것과 찌르는 것, 부드러운 선과 날카로운 선의 조합이 두 사람의 신작 지옥에서 펼쳐진다. 만화평론가 김선호 평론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부산행은 뭐 이제 누구나 많이 봤으니까 보긴 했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최규석 어, 작가의 책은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많이 봤어서 이걸 보면서 그냥 연상호가 이렇게 연상이 되기보다 그냥 어, 최규석이네 <laughs> 막 이러면서 이제 봐가지고 <laughs> 어, 연상호 작가 너무 감독을 잘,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어, 뭐 가나다 순이어서 연상호 감독이 먼저 실렸나? 음, 실렸겠죠? 네.
저자 소개에 들어가 볼게요. 연상호, 애니메이션 감독, 영화 감독, 제작자, 상명대학교 서양화과를 졸업했다. 애니메이션 돼지의 왕, 사이비, 서울역 등을 연출했다. 이천십이 년 돼지의 왕으로 제육십오 회 칸 국제영화제 감독 주간에 처음 초청받았다. 이어 부산행으로 제육십구 회 칸 국제영화제 미드나잇 스크리닝 부문에 초청받았고, 이후 부산행이 천만 관객을 동원하며 실사영화 감독으로 활동 영역을 넓-, 넓혔다. 이천이십 년 반도가 또다시 제칠십삼 회 칸 국제영화제 공식 초청작으로 선정되었다. 실사영화와 애니메이션 모두 칸에 초청받은 유일한 감독이자 부산행과 반도로 이어지는 하나의 세계관을 가진 작품으로 연달아 칸의 선택을 받은 감독이라는 기록을 남겼다. 만화 지옥의 스토리, 티비엔 드라마 방법의 각본을 쓰며 다양한 활동을 병행하고 있다. 최규석, 만화가, 상명대학교 만화과를 졸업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서울문화사 신인 만화 공모전으로 데뷔했다. 대표작으로 공룡 둘리에 대한 슬픈 오마주. 아, 이것 때문에 완전히 발칵 뒤집혔죠. 아니, 우리 둘리를 <laughs> 하면서 어, 못 보신 분들은 아마, 어, 최규석 작가, 어, 만화 입문 <laughs> 강추합니다. 습지 생태 보고서, 대한민국 원주민, 백도씨. 아, 백도씨는 소개도 시켜드렸었죠. 다 봤어, 씨. <laughs> 울기엔 좀 애매한, 지금은 없는 이야기, 송곳 등이 있다. 최규석의 작품들은 유럽, 일본, 미국 등의 번역 출간되었다. 서울국제만화 애니메이션 축제 단편상, 대한민국 만화대상 우수상, 한국출판문화상 아동청소년 부문 대상, 오늘의 우리 만화상 등을 수상했으며 이천십일 년 울기엔 좀 애매한과 이천십팔 년 송곳으로 부천 만화대상을 두 차례 수상했다. 아씨, 화려한 두 저자가 들어있는 작품이에요. 아, 뒷날개 봐보면 또 이래요. 새로운 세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사람이 만들어가는 지옥. 어, 여기, 어, 이 책은, 어, 어, 이거 되게 종교와 신과 신을 만들어내는, 어, 되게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한국, 한국 사회가 배경이죠. 한국 사회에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어, 사람이 갑자기 알 수 없는, 어, 신비로운 어떤 괴한, 어, 사람이 아닌 어떤 불가항력적인 존재한테 찍혀 죽는 거예요. 느닷없이. 근데 그 사람들한테는, 어, 너는 몇 날 며칠에 죽는다라는 예고가, 고지가 이렇게 딱 나와요. 뭐 며칠까지 뭐 전기세 안 내면 <laughs> 뭐 이렇게 전기 끊는다 뭐 이런, 이런 고지 같은 것처럼 너는 내일 모레 죽는다. 내일 모레 열두 시 오십구 분에 죽을 거야. 아, 뭐 이런 식의 고지가 딱 날라오면 그날, 어, 느닷없이 뭔가 막 이렇게 뭔가 신비한 어떤 신비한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뭔가 되게 괴기스러운, 어, 그런 존재들한테 습격을 당해서 갈갈이 찍혀가지고 이렇게 막 죽는 거예요. 뭐 그렇게 혼자 죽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뭐 광장에서 죽기도 하고 막 뭐 막 그렇게 이렇게 그 사람이 그 시간에 있었던 곳에 이제 그런 그런 이렇게 이상한 어 이렇게 힘들이 모여가지고 찢겨 죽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 이제 고지되는 날짜는 막 오십구 초, 넌 오십구 초 뒤에 죽는다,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뭐 어떤 사람은 이십 년 후에 넌 죽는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는 거예요. 이 시간이나 이런 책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크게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데, 이십 년 후에 넌 죽는다라는 고지를 받은 한 사람이 일권의 주인공이에요. 여기서는 정진수였나? 음. 정진수 새진리회 의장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그런 고지를 받고 나서 내가 왜 내 스무 살이 됐던 해인가에 그런 고지를 받고 내가 이십 년 후에 죽는다고? 왜? 나 같은 사람, 나같이 고지를 받은 사람이 또 있나? 그래서 그런 이제 것들을 찾아 나서는, 아, 그런 고지가 왜 생기는지, 어떤 사람들한테 이런 고지를, 내가 왜 그런 고지를 받아야 해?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가 없고 그냥 무작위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음, 이 주인공, 일 편의 주인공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세상이 정의로웠으면 좋겠다. 어, 그래서 신의, 신을 만들어내가지고 새진리회라는 어떤 종교, 어, 를 하나를 끌어다 만들어내는 거죠. 어, 신의 이름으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야. 죄 지은 사람들한테만 일어나는 일이야. 이런 이제 설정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것들을 막 유포시키는 거죠. 그래서, 어, 죄를 짓지 않고 정의, 사회가 정의로워지는 것이 이러한 어떤 불가항력적인 그런 고지와 이제 사람들 앞에서 찢겨 죽는 어떤 그런 공포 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거야. 사회를 좀 더 정의롭게 만들어야지 하면서 하는데, 알고 봤더니 되게 불특정 다수한테 막 우연처럼 그런 것들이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런 일들을 그냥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신의 이름으로 어, 정의롭지 않으면, 너가 죄를 짓지 않으면 괜찮아 라는 어떤 그런 어떤 종교적인 <laughs> 어, 자신의 어떤 철학이기도 했겠죠. 세상이 조금은 더 정의로웠으면 좋겠어. 죄 짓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어 라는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 한 주인공, 이 만들어낸 종교, 끌어들인 신의 존재, 어, 이걸 가지고 쭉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책인데, 아, 거기서 그 속에서도 또 이제 되게 인간의 다양한 면모들이 이제 나타나죠. 이제 연좌제라고 이렇게 예전에는 이제 죄를 누가 가족 중에 누가 뭐 친척 중에 누가 한 명 죄를 지으면 어, 넌 누구의 가족이야 하면서 어떤 낙인을 찍는 찍고 이제 사회생활 제대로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이제 나쁜 그런 이제 법 관습 뭐 이런 이런 관습은 아니죠. 뭐 그런 그런 사회가 있었잖아요. 한 이삼십 년 전에 그런 것들은 안 된다. 막 해서 연좌제 폐지하고 막 이런 이런 것들이 있었었는데, 요, 요 세계에서는 그게 여전히 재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네 아빠가 죄를 지어서 어, 시연이라고 하는데 시연당해서 죽었지. 너는 그 죄 지은 사람의 가족이야. 뭐, 무슨 죄를 니네 아빠가 졌는지 다 얘기해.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악랄한 요런 상황들을 역이용하면서 이제 약간 그 흑인들을 막 잔인하게 죽였던 케이케이케이단 같은 그런 이제 화살촉이라는 뭐 이렇게 유튜브 방송도 하고 뭐 이런 이제 그, 그 이러한 상황들을 이용해 먹으면서 이제 자신의 어떤 신념이나 가치를 굉장히 폭력적으로 또 이제 막 이렇게 내세우는 또 집단이 또 하나 또 이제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들인데, 어, 무엇이 지옥이고 무엇이 신이고 무엇이 사람이지? 어, 인간이란 뭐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게, 어, 굉장히 빠른 이렇게 스피드로 사건들이 쫙 전개가 되는 그런 와중인데, 그 딱 책장을 딱 덮는 순간, 아, 그래, 사람이라는 건 그래야지, 이런 여운을 탁 이렇게 쳐주면서 끝나는 거여서, 어, 이렇게 끝날 기미가 안 돼요. 이 편에 두, 두 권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 이 권이 지나도록 사건들이 마무리가 안 되고, 막 그, 그, 그 불가항력적인 존재의 습격, 습격해서 사람들을 찢어 죽이는 그 존재가 과연 어떤 존재인지는 밝혀지지 않는데, 어, 누구지? 이게 어떻게 나오지? 어, 이게, 이게 나오려면 너무 지금 남은 페이지가 <laughs> 여기서 다 담아낼 수 없는데 어떻게 끝나지? 어떻게 끝나지? 그래서 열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아마 삼 편, 사 편 계속 나올 수도 있겠다. 알고 봤더니 그 실체는 막 하면서 이제 쭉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너무 막 책장 넘기기 너무 아까워하면서 <laughs> 오랜만에 읽었던, 어, 만화였고요. 음, 꼭 한번, 예, 이렇게 오리지널 시리즈가 이렇게 시연되기 전에 먼저 읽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텍스트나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이렇게 이 여백들을, 뭐 이렇게 작가는 이렇게 짧은 이제 대사와 그림 장면 구성으로 이제 이렇게 스킵하면서 이렇게 쭉쭉쭉쭉 이야기를 전개시켜 나가는데, 영화나 드라마는 그럴 수 없잖아요. 그거를 쭉 롱테이크로 쭉 담아내야 되는데 그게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담길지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는 또 이제 감독의 영역이기도 하고 제작하는 사람들의 어, 다른 매체를 통해서 제작하는 사람들의 또 영역이기도 하고, 어, 어떤 사람이 어떤 배우가 또 연기하느냐, 뭐 상황 설정을, 공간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빛을 어떻게 쏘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또 이제 영상 작업들은 또 다른 매력들을 갖게 되니까 이 평면에 담긴 이 책이 어떻게 쓰리디 예, 매체에 담겨서 우리한테 전달이 될 수 있을까 너무너무 기대되는 어, 작품이기도 해요. 어, 뒷날개의 이제 주요 등장인물의 어, 중요한 멘트들이 담겨 있어서 여기까지 어, 소개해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음, 새로운 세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사람이 만들어가는 지옥. 정진수, 이, 이 일 권의 주인공, 새진리회 의장. 인간은 왜 죄를 지을까요? 죄는 인간이 죄짓고자 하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그걸 부정하면서 인간은 수치심, 죄의식, 속죄, 참회를 잃어버렸습니다. 신은 우리에게 너무나 직설적으로 지옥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너희는 더 정의로워야 한다. 멋있죠? 어, 너무 진짜 영화 같아. 픽션 같아. 그렇지만 우리 사회가 정말 모두가 원할 수밖에 없고 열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메시지들을 되게 강하게 확 주는데 그 이제 바탕이, 토대가 어, 너무 이제 허구여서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이제 이런 것들의 이런, 이런 이제 사회적인 문제를 어, 잡으려는 형사가 있어요. 진경훈 형사. 경찰은 잡는 거야. 나쁜 놈을 죽였든 착한 놈을 죽였든 세상을 구하려고 죽였든 재미로 죽였든 살인한 놈은 잡는다. 그게 우리 일이야. 어, 이 캐릭터도 너무 멋있었어요. 이 캐릭터는 또 누가 담당할지 너무 궁금한데 자기 일이 뭔지를 정확하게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고 거기에 흔들림 없이 쭉 나갈 수 있는 그런 캐릭터들은 되게 매력적이죠. 그리고 이제 이권의 어, 주인공, 아, 되게 중요한 이제 여자 변호사가 나오는데 민혜진 변호사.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내가 알던 세상이 전부 사라져버린 것 같아. 음, 그리고 어, 이러한 이제 상황들을 이제 더 부추기면서 더 폭력적으로 막 자기가 막 신의 이름으로 막, 막 인간들을 막 단죄하고 막 다니는 이제 화살촉 리더라는 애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지옥의 고지를 받은 사람이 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죄인이 지옥에 가는 상황을 생중계한다는 것. 화살촉, 화살촉, 우리 식구들 그동안 어땠나요? 눈먼 자들 사이에서 눈 떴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조롱과 멸시를 받았나요? 그러나 이틀 뒤면 전 국민, 전 인류가 우리의 말에 귀 기울이게 될 것. 식구들의 시련은 이 순간을 위한 준비였던 것. 뭐 이런 멘트가 뽑혀 있고요. 첫 번째 이제 이런 이제 시연이라고 자기의 죽음을 이제 생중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보게 할 수 있게 이제 방송을 이렇게 해준 사람이 있는데, 어, 박정자라는 이제 피해자. 네, 이런 말을 했어요. 의장님, 뭐든 상관없으니까 제 죄는 아무거나 붙여주세요. 그냥 아무거나. 이건 행운이에요. 엄마라고 뭐 하나 제대로 해준 것도 없는 저한테 온 기회예요. 제발 저희 애들이 아무도 모르는 데서 잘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두 아이가 있는 이제 미혼모인 여성이 첫 번째 이제 피해자로 이제 많이 얘기가 되는데, 어, 당신의 죄가 뭐야? 라고 했을 때, 어, 나 무슨 죄를 졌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걸 생중계하는 조건으로 삼십억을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 어차피 내가 죽어야 한다면 내 아들, 아이들에게 재정적인, 경제적인 부분이라도 좀 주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결국은 무슨 죄를 졌는지, 어, 그런 것들을 밝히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한 피해자가 나오는데 그분의 멘트를 땄어요. 이거에 또 이제 지표지에 가보면 그런 말들이 있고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데, 어, 여기까지는 뭐 굳이 영상 길어지니까 소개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너무 근사한 만화, 어, 나왔을 때, 어, 빨리 읽어볼까 그랬나 싶었는데, 어, 지금 너무 적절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넷플릭스에서 곧 방영됩니다. <laughs> 넷플릭스 선전하죠. 내가 막 영향력이 없으니까 뭐 선전을 한다고 뭐 별건 없겠지만, 네, 이번 제가 한번 꼭 한번 보시고 한번 영상 보시길 권해드릴게요. 안녕!